담가놨다 이가 찬물에.
이게 돼지갈비예요?
어, 돼지갈비 찬물에 담겨가 담가가지고 핏물을 좀 빼야 돼 지금.
얼마나 담가야 돼요?
뭐 어떤 사람은 밤새도 담가놓는다 하던데 나는 어젯밤에 잊어버려가지고 새벽에 일어나서 한 서너 시간 담갔지, 담갔지.
서너 시간?
응, 이제 이 핏물 담가놓으면은 핏물 나가자, 나가잖아 이래 지금. 봐봐, 불 이제.
핏물을 꼭 빼야 되는 거죠, 고기들은?
그럼 근데 뭐 어떤 사람들은 빼지 말고 그냥 해라 하는데 나는 그냥 오늘 뺐어. 빼가지고 찬물에 한번 씻어버리고 얼, 얼었는 거야 이제.
찬물에.
아이, 됐어. 그래가지고 찬물에 씻어가지고 피를 째가지고 여기 솥에다가 아이고, 일단 찬물 좀.
찬물에 그냥 씻어서. 그럼 물 끓을 때까지 그냥 이거 냅두고 찬물에 같이 넣고 끓이면 안 돼요?
어. 그러면 고기에 영양분이 다 없어지니까 뜨거운 물에 하면은 이 고기가 딱 엄청 들어가잖아.
아. 음. 음.
그러면 다 고기에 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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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맛이 덜 나가.
고기에 살이 엄청 많이 붙어있네.
그 코스트코 가서 고기 맛있는 거 있다.
음, 코스트코표 돼지.
음, 코스트코.
사장님, 이거 물 이렇게 끓어요.
아, 아직도 끓여. 펄펄펄.
펄펄펄?
펄펄.
아, 이렇게 완전히 끓으면?
어, 끓이면 이거 고기를요.
음. 얘는 데치는 거예요? 아니면 여기서 갈비를 하는 거예요?
데치지. 어, 왜냐면 이래도 기름기 있으면은 안 좋으니까 기름기를 삶아 버려보려고.
데치는 거예요? 아, 이거는 물, 이 물은 버리는 거예요?
어, 어. 버리고.
음.
나는 기름 이렇게 빼는 거 다 빼버리니까 안 좋잖아.
음. 이게 손이 많이 가네. 한번 데치려면.
어, 그래. 대충 닭고기도 있네.
치킨이에요, 이거?
그리고 다 섞여있네. 내가 아예 같이 해놨던 것 같아. 그래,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이것도 팔팔.
팔팔.
양파랑 무랑 파, 대파, 대파랑.